저도 어린이 주일학교 출신입니다. 어린이 주일학교 그때에 잠깐 생각해 보면은 그래도 일 년에 한 두 번 정도는 야외 예배를 나갔습니다. 그 선생님이 꼭 우리를 데리고 야외로 가서 예배를 드리는데 그 예배는 특별한 예배였습니다. 왜 특별하느냐? 첫째, 먹을 것이 좀 많았습니다. 둘째, 특별한 선물들이 있었습니다. 셋째, 특별한 활동들이 있었습니다. 넷째, 재미있었습니다. 다섯째, 여섯째, 계속할 수 있습니다. 굉장히 재밌었어요. 점심 식사 때가 되어서 같이 들러앉아 밥을 먹는데 진짜 맛있습니다. 집에서 조금 특별하게 만들어 왔습니다. 그걸 참 먹고요. 그 야외 예배에 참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겠죠. 여러분 혹시 아시는지 모르겠어요. 점심 식사 딱 끝나고 나서 꼭 하는 게 한 가지 있습니다. 혹시 뭔지 아세요? 보물찾기입니다. 여러분도 그런 경험이 있으시죠? 보물찾기입니다. 그리고서 밥을 먹습니다. 끝나면은 준비해 하면서 경계선을 대주고 얘기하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하면은요, 준비하고 있다가 시작하면 친구들이 그냥 쏜살같이 달려가서, 그런데 그 친구들은 어떻게 그리 잘 알고 있는지 바위 돌멩이를 다 들춰내면서 그 하얀 종이 딱지 하나를 다들 잡는데 어떤 친구는 다섯 장, 소나무 껍질을 다 벗기는 겁니다. 그 속에 숨겨놓으니까 거기서 세 장 막. 근데 참 이상해요. 어떻게 저렇게 잘 찾을 수가 있을까? 어떻게 그 보물을 그렇게 잘 찾을 수 있을까? 또 하나 이상한 거 있어요. 나는 왜 이렇게 못 찾을까? 나도 들춰보는데 없는 겁니다. 나도 그 나무 속을 보는데 없는 겁니다. 그 이유가 뭘까? 나중에 알게 됐죠. 친구들은 밥 먹으면서 한눈 팔지 않았습니다. 선생님들의 동작 하나하나, 움직임 하나하나를 계속 관찰하고 있었던 겁니다. 저 혼자 그저 밥 먹고 좋아하고 즐거워했던 거죠. 그 잔치에 도취되어 있었던 겁니다. 결국 저는 못 찾고 친구들은 다섯 개 찾아서 한 두 개 정도 얻어 챙긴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도 보물찾기를 하실 때에 이 보물들을 잘 숨겨놓는 것 같습니다. 아주 이상한 곳에 하나님은 보물을 숨겨놓습니다. 밭 한가운데 숨겨놓는데요, 절대로 눈을 봐서 찾을 수 없지요. 우연히 그것도 밭 갈다가 찾을 수 있게끔 하나님이 그렇게 해 놓으신 거예요. 열심히 살다 보니, 열심히 믿다 보니 뜻밖의 선물이 탁 걸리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렇게 보물찾기를 해 주셨습니다. 또 놀라운 것은 하나님이 그 보물을 권력이 있는 큰 궁궐에 숨겨놓지 않으셨다는 겁니다. 또 놀라운 것은 힘이 있는 장군의 말 안장 밑에다가 딱 숨겨놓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런데 보물 숨겨두지 않고 광야에 보물을 숨겨놓았습니다. 낮은 땅 베들레헴에 보물을 숨겨놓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마구간에 숨겨놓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보통 사람들이 그 보물을 찾지 못했습니다. 사람들 생각에 그 보물은 큰 궁궐에서 나올 거야. 그 보물은 아주 위대한 장군의 밑에서 나올 거야. 그 보물은 권력과 재력이 많은 곳에서 나올 거야. 사람들은 그곳만 주시하고 있었고, 사람들은 그곳에서 찾고 있었고, 사람들은 그곳에서 기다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보물을 그런 곳에 숨겨놓지 않았습니다. 세례 요한이 이 보물 찾기를 선언할 때, 자, 이제부터 보물을 찾겠습니다 라고 할 때에 그 때를 살펴보면은 당시 유대인들은 주권을 상실했습니다. 로마의 식민 아래서 참 고생 많이들 했습니다. 먹는 문제, 입는 문제, 생활하는 문제, 여러 가지 삶의 억압이 항상 되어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권세자들은 부패했습니다. 유대교의 지도자들은 물질적 타락뿐 아니라 도덕적 타락도 너무 심했습니다. 길거리의 사람들은 갈등과 대립으로 참으로 곪고 상처가 아주 많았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사람들은 보물을 고대했습니다. 우리를 구원할 메시아, 우리를 인도할 메시아는 어디서 어디에 계실까? 어디서부터 올까? 그러나 항상 궁궐을 주시했고 힘센 장군을 주시하고 혹시 이 사람은 아닐까, 저 사람은 아닐까, 저곳은 아닐까, 이곳은 아닐까 보물 찾기에 주목했습니다. 이때에 세례 요한이 선포하는 거예요. 보물은 이 광야에서부터 시작이 된다. 화려한 옷 입은 곳에서 두꺼운 금반지를 두꺼운 보석들로 치장한 사람에게서 이 그리스도, 이 메시아가 오는 것이 아니라 남들 가기 꺼려하는, 남들 생활하기 어려운 그 광야에서부터 보물의 가치, 보물의 소리가 들려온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메시아, 그리스도, 그 진리는 광야에서 들려오는 것입니다. 세상의 진리는 힘으로, 권세로, 부유함으로, 강력한 힘으로 항상 우리에게 그 소리를 내지만은 그리스도의 진리는 세상과 항상 이런 소리와 대립이 됩니다. 사도 바울은 그래서 이렇게 얘기했죠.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아주 역설적인 것입니다. 강한 것이 좋지요. 없는 것보다 있는 게 좋지요. 약한 것보다 건강한 게 더 좋지요. 그래서 우리는 다 그걸 추구하며 거기서 보물찾기를 하지만 사도 바울은 그렇습니다. 유대인들이 꺼리고요, 헬라인들이 미련하게 보이고요, 일반 사람들이 저거는 흉측한 사형도구야 하는 그 십자가에 구원의 능력이 있고 우리에게 생명의 능력이 있고 우리에게 은혜를 끼치는 귀한 하나님의 생명의 도구일 줄, 그것이 우리에게 있는 생명 구원의 보물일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하나님은 거기에 보물을 숨겨 놓았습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은 꺼리는 거예요. 거기에 하나님이 보물을 숨겨놨을까? 거기에 무슨 가치가 있을까? 꺼리는 거예요. 헬라인들은요, 저기에 무슨 지혜가 있어?
저곳에 매달리는 사람에게 어떻게 지혜가 나올 수 있어? 그들은 미련하게 치부해 버립니다. 덩달아 세상의 대중들, 군중들은 이러한 가치 없는 소리, 세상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며 맞아, 맞아, 메시아의 가치는, 메시아의 보물은 그런 게 아닐 거야 라고 치부해 버립니다. 여러분, 심지어 그런 일도 있습니다. 외치는 자의 이 소리에 언뜻 긴장한 헤롯도, 바리새인도, 사두개인도, 대제사장들도, 다른 기타 종교인들도 가슴이 떨리기 시작합니다. 도대체 메시아는 어디서 나오는 거야? 우리가 이 하나님이 숨겨놓은 이 보물을 어디서 찾을 수 있단 말이야? 하면서 헤롯은 모든 대제사장들과 이 백성의 서기관들을 모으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의논합니다. 어떻게 하면 보물을 찾을 수 있을까? 저 광야에서 미친 듯 소리 지르는 세례 요한의 소리 들어봐라. 우리가 찾는 진리와는 다르지 않느냐? 저것이 어찌 우리가 찾는 소리일 수 있겠느냐? 우리가 찾는 보물은 어디에서 나오는가 연구해봐라 라고 명령을 내릴 때에 그들이 이런 해답을 내놓습니다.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 물으니 이르되 유대 베들레헴입니다. 유대 베들레헴입니다. 아니 여기 헤롯 대왕 궁전에, 아니 로마 황제의 궁전에, 그게 아니라 정말 낮고 낮은 땅 베들레헴이라는 해답을 얻고 난 뒤 헤롯은 준비하지 않습니다. 서기관, 바리새인, 다른 율법 학자들 그렇게 연구하고 해답은 냈지만은 찾지 않습니다. 왜? 그들의 꿈은 여전히 보물은 궁궐이야. 보물은 힘이 있는 곳에서, 보물은 재물이 있는 곳에서, 보물은 학력이 있는 곳에서, 보물은 이 세상의 가치에 있는 곳에서 항상 생각하고 얘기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과연 십자가의 가치, 메시아의 가치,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가치는 어디에 있습니까? 많이 치장해 놓은 교회?
금으로 발라놓은 교회? 여러분, 교회는 교회되게 해야 될 줄 믿습니다. 교회를 궁전으로 만들면 안 돼요. 교회를 권력기관으로 만들면 안 돼요. 교회는 반드시 하나님 나라의 가치가 있어야 됩니다. 그 보물의 가치들은 섬김이고요, 봉사고요, 희생이고요, 감사고요, 기쁨입니다. 세상이 추구하는 것처럼 권력을 통해서, 세상이 추구하는 것처럼 다른 재력을 통해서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베푼 것처럼 이 보물은, 이 교회의 보물은 십자가의 가치에서 나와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헤롯은, 산헤드린 공회의 모든 사람들은, 서기관들은, 바리새인들은, 아니 다른 사람들마저도 궁궐에서, 산헤드린 공회의 회의 공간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찾았던 것입니다. 그러나 가장 낮은 것 베들레헴 그 마구간에서 들려진 복음의 가치, 그리스도의 복음은 정말 세상의 힘과 질서와 전혀 다른 것. 하나님이 숨겨놓은 이 보물은 세상의 힘을 묵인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숨겨놓은 찾도록 만든 이 보물은, 십자가는 권력을 등에 업고 세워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십자가는 이 세상에 대해서 적폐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십자가의 가치를 알고 이 가치를 찾는, 이 보물을 찾는 교회는 이 세상에 대하여 적폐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 때문에 적폐가 된다면 얼마든지 적폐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교회가 궁전이 되고, 교회가 권력기관이 되고, 교회가 부의 대상이 된다면 더 이상 이것은 보물이 아닙니다. 두 번째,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이 보물의 가치는 죄와 싸운 것입니다. 여러분, 죄와 싸울 때에 상처가 날 수밖에 없고요. 죄와 싸울 때에 여러분 회복이 있고요. 죄와 싸울 때 여러분 승리의 기쁨이 있는 줄 믿습니다. 한동안 우리가 잘 들었던 소리, 치유라는 소리에 우린 익숙해 있고, 세계 어느 곳에 가든지 어느 위치에 가든지 힐링이라는 단어를 참 많이 들었습니다.
요즘은 이런 단어가 많이 들려집니다. 평화, 피스. 유엔이 말하는 피스, 미국이 말하는 피스, 북한이 말하는 평화, 우리가 말하는 평화. 그러나 여러분, 예수님이 말하는 평화는 그것과는 다르지 않습니까? 오히려 그리스도가 이 세상 한가운데에 거하시기 때문에 세상을 구원할 때에 동시에 죄를 드러내는 상처가 납니다. 오히려, 오히려 세상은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 보물의 가치, 평화, 피스, 구원, 치유, 회복, 우리는 것들을 싫어하기도 합니다. 왜? 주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빛이 드러날 때에 죄가, 어둠이 드러나기 때문에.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선포가 있을 때는 반드시 죄의 치유가 있고 드러나는 역사가 있기 때문입니다. 세상은 가립니다. 세상은 없는 듯 합니다. 세상은 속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이걸 다 드러내는 상처를 감수합니다. 할렐루야. 그때 하나님이 회복이 있고 그때 하나님이 주시는 평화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세상이 추구하는 평화, 황실이 추구하는 평화, 왕궁의 침실에서 추구하는 평화, 대제사장의 서재 책방에 있는 평화, 핵이 없는 평화, 권력이 있는 평화, 재물이 있는 평화, 오직 건강만이 있는 평화, 쾌락이 있는 평화, 성구별이 없는 평화, 이런 평화는 예수 그리스도께 주시는 이 보물의 가치 평화와는 전혀 다른 것입니다. 오히려 예수 그리스도는 이런 평화를 깨기 위해서 오신 겁니다. 큰 산이나 작은 산이나 다 무너져 평지로 만들어 버리고요. 큰 강이든 작은 강이든 다 메꾸어 큰 길을 만들어 버리고요. 이렇게 저렇게 굽은 길은 하나님 곧은 길로 만드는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의 가치가 여기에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혹 예수 그리스도 복음의 가치 평화의 소리를 어디서 들으려고 합니까? 이 소식은 힘의 논리, 힘의 질서가 작동되진, 작용하지 않는 빈들 광야에서부터 시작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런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무엇을 보고 무엇을 들으려고 광야에 나가느냐?
거기서 하나님께서 보물을 숨겨놓은, 하나님께서 보물에 숨긴 가치를 여기에서 여기까지라고 말하는 세례 요한의 소리를 들으려고 우리는 나가는 것이 아닙니까? 우리는 교회에서 무엇을 들으려고 나옵니까? 우리는 여기에서 무엇을, 어떤 음성을 들으려고 나옵니까? 하나님의 가치 선언을 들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복음 선포를 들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숨겨놓은 보물이 어디에 있는지 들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이 그리스도의 가치를 우리가 알 때에 우리는 세속의 가치가 우리와 맞지 않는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 거짓된 세상의 진리, 거짓된 세상의 치유, 거짓된 세상의 평화, 이거와 맞서는 것이 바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이고 우리가 쫓는, 우리가 찾는 보물의 가치가 거기에 있는 줄 믿습니다. 세 번째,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가치, 이 보물의 가치는 세상의 질서를 다시 만드는 것입니다. 보물 찾기, 바로 그리스도를 통해 들려지는 복음, 새로운 삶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궁궐에서 화려하게 옷 입은 사람들을 이곳에서 찾습니까? 훌륭하게 갑옷을 입고 칼을 차고 흰말을 타는 장군, 권세 있는 자를 이곳에서 찾습니까? 아닙니다. 여러분, 교회는 어디까지 빈들입니다. 교회는 어디까지나 광야입니다. 교회는 어디까지나 하나님이 숨겨놓은 보물의 장소인 줄 믿습니다. 그것을 찾기 위해서 우리는 때로 세례 요한처럼 낙타 털옷을 입어야 됩니다. 우리는 교회에서 화려한 옷을 때로는 벗어버려야 합니다. 이곳에서 맛난 음식을 소망하며 찾으려고 하면 찾을 수가 없습니다. 교회는 메뚜기와 석청으로 만족해야 합니다. 그때에 예수 그리스도는 화려한 왕궁이 아닌 힘 있는 권력자들의 품 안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빈들 같은 광야 같은 교회에 메뚜기와 석청밖에 없지만, 먹을 것이 만나밖에 없지만 그 메시아가 그 교회의 보물 장소로 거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세례 요한이 보물찾기의 선언할 때에, 하나님의 보물찾기 선언의 시작을 알릴 때에 하나님은 어디에다가 보물을 숨겨 놓으셨습니까? 왕궁도 아니요, 힘 있는 권력자들의 품도 아니요, 가난한 사람들이 있었던 것, 화려하게 뽐내지도 못했던 사람들 사이에서, 권력을 자랑할 수도 없었던 사람들 사이에서, 그리고 메탄가스 냄새 가득한 짐승 사이에서 그들의 먹이통, 빈통에 하나님은 그 보물을 감춰 놓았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이곳으로 눈을 돌려 보물을 찾으십시오. 그때 그 사람처럼, 헤롯처럼, 가야바처럼, 바리새인처럼, 사두개인처럼 전혀 준비하지 아니하고 이곳에 오실까 저곳에 오실까 방황하지 않고 가장 낮은 곳, 가장 천한 곳 와야지만, 문을 열고 들어와야지만 보물을 찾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곳에서 무릎을 꿇어야지만 하나님 숨겨놓은 아기 예수를 만날 수 있는 겁니다. 무릎 꿇지 않고 궁궐에서 하나님이 숨겨놓은 보물이 어디 있느냐라고 물었다고 해서 보물을 찾거나 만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여러분, 지금 이 시대에 메탄가스 냄새나는 좁아터진 짐승들 사이에 빈 먹이통은 어디입니까? 디베랴 황제의 통치 궁궐? 헤롯에 만난 저녁 식단? 그곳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지 않습니까? 또 다른 새로운 권력으로 내가 지배하고 싶은 그 영향권? 그러나 세례 요한은 하나님의 보물찾기 선언을 선포하면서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새로운 질서를 이야기했습니다. 큰 산이든 낮은 산이든 다 허물어질 것이다.
굽은 것은 곧아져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다. 여러분, 그리스도의 길, 메시아의 길, 그리스도의 질서, 메시아의 질서는 세상의 그 어느 것과도 절충되지 않습니다. 합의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은 그 십자가를, 이 세상은 그 보물을, 이 세상은 보물을 담고 있는 교회를 적폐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적폐가 된다면 얼마든지 적폐가 돼도 좋습니다. 그것 때문에 적폐가 된다면 기독교는 얼마든지 적폐가 돼도 좋습니다. 여러분, 복음은 권력이 아닙니다. 복음은 부함의 가치도 아닙니다. 복음은 건강한 삶의 가치도 아닙니다. 복음은 십자가입니다. 그냥 복음은 십자가입니다. 복음은 그냥 십자가입니다. 이 십자가가 있는 교회 되기를 원합니다. 광야 빈들 같은 교회 되기를 원합니다. 마구간 같은 교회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야지 하나님이 이곳에 보물을 숨겨 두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어느 기독교가, 어느 교회가 이렇게 되었습니다. 광야에서 외치지 아니하고, 어느 기독교는 빈들에 존재하지 않고, 어느 교회는 낙타 털옷과 메뚜기와 석청에 만족하지 않고, 그들이 추구하는 것과 똑같이 되어 어느덧 적폐가 되어 버렸습니다. 하나님, 대림절 두 번째 기간 지나며 하나님 숨겨놓은 보물의 가치를 되새기고 하나님 숨겨놓으신 그 보물을 찾는 밭을 가는, 섬기는, 봉사하는, 희생하는, 낮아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